우리 부모님들의 노후는 안녕하신가요? 부모님들 중 어떤 분들은 일찍이 미래를 생각해 경제적인 부분을 미리미리 대비하는 반면 어떤 분들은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현재를 위한 소비를 하며 살아갑니다. 작년 십이월에 어느 한 통계에 따르면 노후 준비가 잘 되고 있다는 질문에 그렇다고 응답한 사람이 팔 점 칠 퍼센트에 그쳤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육십육 세 이상 노인의 상대적 빈곤율은 삼십구 점 삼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이고 이는 오이시디 회원국 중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현재 대다수의 노인들은 은퇴 후 편안한 노후를 보내지 못하고 그저 생존을 위해 아픈 몸을 이끌고 쉬지 않고 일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노후에는 의료비와 같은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노후의 경제적 준비를 소홀히 하셨다면 이렇게 의료비가 나가게 되는 순간부터 지옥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리미리 이런 상황에 대비하여 당장 지금부터 내 노후를 위해 나는 잘 준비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칠십 대 인생 선배들이 후회했던 돈 씀씀이 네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참고하여 내 돈 씀씀이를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경조사비입니다. 사실 경조사비는 밥을 굶고 살았던 시기에 서로 상조한다는 의미에서 주고받았던 문화였습니다. 품앗이가 어렵고 가난한 시절에는 이것이 매우 도움이 되었습니다. 결혼식 축의금은 어려운 신혼생활에 조촐한 세간이라도 마련하게끔 도움을 주었고, 장례식 부의금은 어려운 일을 당한 상주에게 장례 비용을 대신 내주는 행위였습니다. 하지만 어느샌가 축의금, 부의금은 인간관계를 재는 척도가 되었고, 심지어 서로 의가 상하는 일까지 만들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뉴스에서 결혼식 축의금으로 오만 원을 냈더니 왜 그거밖에 안 냈냐며 오히려 축하해주러 간 사람에게 싫은 소리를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사실 시대가 변하면 축의금, 부의금 문화도 바뀌어야 하는데 오랜 관습처럼 자리 잡았기에 변화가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많은 분들이 이런 문화는 바뀌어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면 마음속에 예식 문화와 장례 문화에 대한 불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취업 포털 사이트 사람인의 조사에 따르면 직장인들은 한 해 경조사비로만 약 백사십사만 원 이상을 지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여기 들어가는 비용이 더 증가합니다.
어떤 분께서는 한 달에 경조사비로만 삼십만 원 정도를 빼놓는다고 합니다. 특히나 은퇴를 하고 나서는 이 비용이 더 크게 느껴질 것입니다. 이런 경조사비도 쌓이면 정말 큰 돈입니다. 물론 내가 주면 나중에 나에게 돌아오기도 하지만 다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차라리 안 주고 안 받는 게 낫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께서는 자신이 다니는 직장에도 가끔씩 어르신 직원들의 자녀가 결혼해서 축의금을 내지만 얼굴 한번 본 적 없고 자기는 결혼 생각이 없어서 받지도 못할 돈을 내는 게 아깝다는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내 인간관계와 안 가면 나를 안 좋게 보지 않을까를 너무 걱정하지 말고 사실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은 경조사는 가지 않는 것도 괜찮습니다. 정말 내가 가깝게 생각하고 진심으로 축하해주거나 위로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가야 하겠지만 직장 동료 자녀의 결혼이라든지 지금은 연락하지도 않는 옛 친구의 경조사에 굳이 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모임을 참석하게 될 경우 경조사가 너무 많다 보니 지출도 지출이지만 어디까지 챙겨야 될지 모르겠고 또 시간이 지나면 희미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축하와 애도를 너무 자주 하다 보니 사실 그게 진심으로 그런 마음을 가지기도 힘들어집니다. 이런 이유로 오래된 모임을 나가게 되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어떤 분은 퇴직을 앞두고 직장 동료들이 모여있는 카톡방에 공개적으로 퇴직 이후의 삶에 충실하기 위하여 모든 경조사에 참석하지 않는다고 미리 밝혔다고 합니다. 이러면 서운함을 느끼게 하지도 않을 수 있고 괜찮은 방법 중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자식 결혼식 하객의 정도에 따라 부모의 인생이 평가되는 인식이 바뀌어야 합니다. 이에 맞춰 스몰 웨딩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사실 가족 친지 중심의 소규모 행사로도 축하의 의미는 충분히 주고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같이 물가가 올라가고 어려울 때는 허리허식에 얽매이지 않는 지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도 자기가 지금까지 누구누구의 경조사에 경조금을 얼만큼 냈는데 자식들에게 일이 생겼을 때 그 사람들에게서 그만큼 받아내지 않으면 기분 나빠하는 경향이 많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누구나 십만 원을 주고 오만 원으로 돌려받는 것에 기분 좋아할 리는 없죠.
굳이 이런 계산을 해가며 모든 경조사에 참여할 필요가 있을까요? 사람은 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거래의 개념보다는 조금 손해보며 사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내 부모님 상당할 때 조문객이 거의 없게 되면 조금 슬플 것 같긴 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도 당연히 정답은 아닙니다. 내가 만약 관계에서 행복을 느끼고 외로운 것이 싫다 하시면 경조사에 잘 참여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다만 내가 굳이 그런 거에 외로움을 느낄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들면 경조사에 참석하는 것에 대해 한 번쯤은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혼식과 장례식 말고 하나 더 개선돼야 할 문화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병문안 문화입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감기 걸린 상태로 병문안을 와서 수술한 사람을 겁나게 만들기도 합니다. 또한 가족을 간병하는 입장에서 식물인간처럼 누워 계시는 환자를 타인에게 보여주기 싫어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입장 바꿔 제가 환자여도 초췌한 몰골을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정답은 없습니다. 병문안 가는 것이 사람의 도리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문자나 전화로라도 걱정하는 마음을 표현해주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누군가는 물질적인 것으로 보상받기를 좋아하지만 사실 대부분은 마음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경우가 많습니다. 너무 얼마를 주고 얼마를 받아야 할까 하는 생각보다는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을 진심으로 잘 전해줄 수 있을지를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너무 불필요한 경조사에 자주 참석하는 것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새는 결혼식 밥값도 올라서 십만 원을 기본으로 내야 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이런 돈들이 쌓이면 결코 작은 돈이 아닙니다. 이런 경조사 혹은 병문안에 대해 물질적인 무언가를 건네는 대신 상대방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문자나 전화를 해주는 것으로 대체하는 것도 좋은 방향입니다. 나이 들어 경계해야 할 두 번째는 은행 직원입니다. 물론 모든 은행 직원분들이 경계해야 할 대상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부 은행 직원들은 자신들의 성과를 위해 아무것도 모르는 노인들에게 고위험 투자 상품을 제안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은행이면 백 퍼센트 원금 손실 위험성은 반드시 고지해야 하지만 이런 걸 말하면 고객이 투자를 하지 않을 테니 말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모 은행 직원이 이런 고위험 상품을 노인분이 가입하게 만들어 그 노인분이 아주 큰 손해를 봤던 사례가 뉴스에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다행히 그래도 어느 정도 배상을 받기는 했지만 댓글을 보면 은행 직원의 말만 믿고 이런 피해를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또한 예전에 모 저축은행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행 직원이 전화까지 하면서 권했던 것이 나중에 사고가 터지면서 손해를 본 분들이 많았던 사건입니다. 하나의 사례가 더 있습니다. 어떤 분께서는 정기예금 만들러 갔다가 은행 직원이 다른 창구로 이동을 시키더니 요즘 누가 정기예금 하냐고 핀잔을 주면서 꾀임에 홀딱 넘어갔다고 합니다. 원금 손실 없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니 집에 와서 약관을 꼼꼼히 살펴봤는데 약관에는 원금 손실에 대한 글자가 정확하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더 소름 돋는 것은 은행이 선수수료를 떼어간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은행은 절대로 손해볼 일 없고 고객들만 손해 위험이 있는 상품을 추천했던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그 다음날 가입 해지가 가능해서 큰 위험은 피했지만 만약 약관을 꼼꼼히 체크하지 않았더라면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었습니다. 무언가를 하기 전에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약관은 꼼꼼히 읽어보셔야 합니다. 은행 직원이 눈치를 줘도 꿋꿋이 다 읽어야 합니다. 만약에 재촉하는 은행 직원을 만난다면 그냥 하지 말아야 합니다. 누구 좋으라고 그것을 할까요? 또한 은행 직원이니까 안전하겠지라는 생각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모든 은행 직원분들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고객을 생각하는 훌륭하신 은행 직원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몇몇 승진에 눈이 먼 은행 직원들과 욕심이 많은 위에 간부들로 인하여 피해를 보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은행을 갈 때라도 자신이 어느 정도 투자에 대해 알고 가야 합니다. 모르고 가면 당하기 쉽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 자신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돈을 벌려고 투자를 한다면 너무나 당연하게도 그것에 대해 스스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투자에 대한 공부를 하지 않는 분들은 투자 자체가 위험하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사실 투자가 위험한 것이 아니라 늘 공부하지 않은 상태에서 만나는 사람이 위험한 것입니다. 어떤 경우든 본인이 공부하고 분석해서 주체적으로 판단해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투자에 대해 무지한 상태에서 투자를 하려고 한다면 정말 좋지 않은 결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특히나 사람을 조심해야 합니다. 정리하면 무엇이든 사전에 스스로 공부하고 판단할 줄 아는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누군가의 제안을 절대로 받아서는 안 됩니다. 은행 직원의 주 타깃이 바로 돈이 어느 정도 있는 오십 대 이상이라고 합니다. 만약 내가 오십 대 이상이고 은행 직원이 나에게 다른 투자 상품을 권유한다면 일단 경계해야 합니다. 경계한다고 나에게 나쁠 것은 전혀 없습니다. 만약 내가 모르는 것이라면 그것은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얘기했듯 은행 직원이니까 무조건 믿어야지라는 생각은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은행 직원은 여러분의 손실을 절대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이 들어 주의해야 할 돈 씀씀이 세 번째는 자신을 위로하기 위한 사치입니다. 예를 들어 수십 년간 직장 다니느라 고생한 나를 위해서 차를 새로 바꾼다든지 값비싼 명품을 스스로에게 선물하는 것이 이에 해당합니다. 물론 여유가 있다면 해도 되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만약 내 노후 자금이 그렇게 여유 있지 않은 상황이라면 이 부분은 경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급 자동차나 명품을 사면 한두 달 정도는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방 익숙해져 버릴 것들입니다. 특히나 이런 것들을 남들에게 과시하기 위해 구입하는 것들이라면 더욱 지양해야 합니다. 과시는 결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언가를 과시하고 싶을 때는 내 내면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나 자동차는 지출 비용이 큽니다. 비싼 자동차를 가지고 있으면 건보료가 올라가고 평균적으로 한 달 차량 유지비는 보통 칠십팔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감가상각비, 보험료, 세금, 주차비 등 대충 계산해봐도 최소 오십만 원은 될 것 같습니다. 명품의 경우에는 하나 사면 그에 맞는 꾸밈을 위해 다른 명품을 사야만 할 것 같은 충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나를 사면 하나에서 끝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지는 것입니다. 사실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걸 사면 그게 나를 위한 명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물론 남들이 보기엔 명품도 아니고 실제 명품도 아니지만 사람들마다 중요시하는 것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걸 가짐으로써 개개인마다 삶의 질이 올라간다면 진정 그것이 나를 위한 명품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 나를 위한 내 삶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물건들은 굳이 비싸지 않은 것이라도 나에게 아주 좋은 선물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는 돈을 조금 쓰셔도 괜찮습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과시를 위한 소비, 혹은 굳이 사지 않아도 되는데 큰 돈이 들어가는 자동차나 값비싼 명품들입니다. 이는 노후에 특히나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서론에 말씀드렸듯 노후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의료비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약 아파서 치료를 해야 하는 상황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고급 자동차와 값비싼 명품이 나에게 무슨 도움이 될까요? 후회만 남을 뿐입니다. 특히나 주변 지인들이 명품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나도 하나 사볼까 하는 생각이 들기 마련입니다. 이것은 자동차도 마찬가지이고요. 하지만 이렇게 내가 주체가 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받아서 하는 소비는 좋지 않습니다. 만약 내가 지금 사고 싶은 게 다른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으니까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라면 이때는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경우에서는 구매 후 후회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나 은퇴 후에는 차를 탈 일이 그렇게 많지도 않습니다. 명품을 두르고 나갈 곳도 많이 없습니다. 그래도 명품은 하나쯤 가지는 것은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하나를 사고 나서 명품에 더 욕심을 부리지 않을 자신이 있다면 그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정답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나에게 굳이 필요치 않은 소비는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돈으로 차라리 나에게 좋은 음식 혹은 건강을 위해 운동을 배우는 데 투자하는 것이 더 현명할 것입니다. 정리하면 노후에 큰 돈을 쓸 때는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인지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쓸 땐 써야 한다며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지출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나중에 내가 아플 때 들어갈 수 있는 돈이 될 수도 있다는 경각심을 가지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나이 들어 주의해야 할 돈 씀씀이 마지막 네 번째는 성인 자녀에 대한 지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식에게 돈 쓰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고 말하지만 막상 내 자식에게 돈이 필요한 상황이 되면 이 말을 지키기 힘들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나 우리나라는 아직도 교육비, 결혼자금, 취업자금 등 부모가 지원을 해주는 분들이 많아서 나만 안 해주기 좀 눈치가 보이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그냥 다른 사람들의 말에 끌려다니는 행동일 뿐입니다. 자신이 주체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아무리 내 형제들은 자식들에게 여기까지 해줬다더라, 내 친구는 자식에게 집을 해줬다더라 라는 말을 들었더라도 이에 동요하지 말고 내 상황을 냉정히 파악하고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물론 여유가 된다면 도와주고 싶은 게 모든 부모님들의 마음이겠지만 내 노후 자금을 잘 마련하지 못한 상황이라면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럴 때는 내 노후 자금을 지키는 것이 당연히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자식에게 돈을 지원해 주는 것이 당장 자식에게 도움을 주고 내 마음이 편해질 수는 있지만 말 그대로 지금 당장의 상황만 좋게 만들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미래를 생각해야 합니다. 자식에게 돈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우리 미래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자식들에게 돈을 지원해주면 나의 노후는 어떻게 될까? 나중에 자식에게 짐이 되지는 않을까? 에 대한 것들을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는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 당연히 자식이 내 노후를 도와줄 거라고 믿는 분들이 많이 줄어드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시대가 변했습니다. 스스로가 스스로를 지켜야 하는 각자 도생의 시대입니다. 나중에 내가 아플 때 자식들이 병원비를 선뜻 내줄까요? 며느리나 사위가 선뜻 동의를 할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식에게는 물질적인 것보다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세요. 자식을 사랑한다는 것을 표현하고 만약 돈을 지원해주지 못하는 상황일 때는 이유를 잘 설명해 주세요. 자식들이 당장은 서운해 할 수는 있지만 나중에는 다 이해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나이 들어 경계해야 할 네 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첫째는 가깝지 않은 관계의 경조사 참석. 둘째는 은행 직원의 말을 너무 믿는 것. 세 번째는 불필요한 사치를 피하는 것. 마지막 네 번째는 성인 자녀에 대한 지원입니다. 이 네 가지에서 돈을 아끼고 그 돈을 나에게 정말 필요한 소비로 바꿔주면 더욱 좋습니다.
예를 들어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할 수 있는 비싸지 않은 장비를 구매하는 것은 아주 좋은 돈 씀씀이가 될 것입니다. 굳이 좋은 차가 없어도 전철을 타며 좋은 곳에 가볼 수 있고 큰 돈을 들이지 않고 무료 전시회와 음악 공연을 즐길 수 있는 방법도 아주 많으니 꼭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노후의 소비는 정말 중요합니다. 노후가 되면 투자를 잘하는 분이 아닌 이상 큰 돈을 벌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현명하게 소비함으로써 노후에 나를 경제적으로 힘들게 만드는 의료비 리스크에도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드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모두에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누군가에게는 틀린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의 내용 중에 공감하는 내용이 있다면 내 돈 씀씀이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